선물 시장에도 상장되어 있는 카이버네트워크 디파이는 알트코인 상승의 첫 번째 타깃입니다. 이 DeFi 섹터가 크게 상승하면 알트코인은 대세 상승장으로 진입을 하는데요. 카이버네트워크 DeFi 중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카이버 네트워크인데요. 이 카이버 네트워크는 multichain 디지털 자산 거래를 탈중앙화 거래소, 이 덱스이자 유동성 허브로 DeFi 역할을 하는 토큰입니다. 이 카이버 네트워크 차트를 저와 함께 보시면은 정말 큰 상승 한번 진행했고 이 상승에 따른 조정이 정말 이쁘게 나왔는데요. 이제 명확한 상승 divergence부터 시작해서 상승 랠리로 전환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또한 지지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고 있는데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날 때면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첫 번째 파동이 사백 퍼센트 상승을 한다면 이 이후로는 수천 프로의 상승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 시작을 바로 디파이부터 시작을 할 텐데 상승 랠리가 시작되는 이 범위에서 매수에 성공하고 중장기 전략을 잘 짜신다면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말부터 시작해서 전략을 잘 짜서 단기 수익을 만들어내면서 중장기 전략까지 넘어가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단기 수익 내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상승하는 알트코인으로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주말에 상승하는 알트코인들의 특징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패턴이 발생하거나 세력들이 크게 매집해서 단기적으로 단시간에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상승시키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려면 세력들이 어디 섹터에 매집을 진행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죠. 제가 사월부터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렸던 이 종목들, 스마트머니 세력들은 에이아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의 상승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 섹터 먼저 상승을 시키고 채굴 관련 힌먼 연설문에 채굴은 증권법에 해당하지 않는다, 채굴 관련 종목들은 비증권이다 라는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 캐시, 에스브이 이런 종목들의 큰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 미국 관련 코인, 리플 약식 판결 승소로 인해서 미국 관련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큰 상승을 진행했고, 그 다음은 홍콩 관련 종목, 제가 홍콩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대표적으로 아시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남아를 포함한 아시아 관련 종목들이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슈는 아시아에서 찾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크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보여드리는 게 수익률인데요. 우선 비트코인 캐시와 에스브이 칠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수익, 구십구 퍼센트 이천삼백육십만 원 수익, 사십팔 퍼센트 이십팔만 원, 사십칠 퍼센트 십사만 원, 사십오 퍼센트 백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과 세력의 흐름, 그리고 종목명, 매수 시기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들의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역시 정보력 짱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생각도 안 하고 매수 먼저 하십니다. 이런 현상이 수익이 계속해서 나지 않았으면 가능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정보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같이 매집을 진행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후에 리플도 사십팔 퍼센트 구백만 원 수익이죠. 전문가님 믿고 기다렸는데 진짜 드디어 빛을 발하네요. 멘탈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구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여기에 계시는 먹보님은 리플 평단가가 천오백 원대일 때 진입하셨는데 손절을 정말 크게 고민하시다가 비중이 너무 커서 제가 저점에 물 한 번만 하시면은 이후 상승 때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다 말씀드렸고, 사월 이전에 나온 리플 저점에서 크게 물 한번 타고 평단가 칠백 원까지 낮추셔가지고 지금 수익 내신 겁니다. 사백 원, 오백 원일 때 리플 이백 원까지 내려가면 어떡하지 하는 공포감에 아무것도 안 하고 손절하거나 그런 행위를 한 게 아니라 저점인 것을 확실하게 알고 큰 비중을 확실하게 물태워서 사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내신 건데요. 무료정보 공유방 처음에 오셨을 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라는 포트폴리오에서 현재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불과 사 개월 만에 손실 다 만회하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습니다. 이렇게 메인 종목들 수익뿐 아니라 주말에 하이파이 오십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저는 현물만 하다 보니 눈팅만 하고 있는데 매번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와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소액이지만 감사합니다. 주말 급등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금요일날 어느 가격대에서 마무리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주말에만 먹히는 전략이기 때문에 항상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말이 시작되기 전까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흐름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미리 입장해 두셔야 주말 급등 종목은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주말 급등주 제외하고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테픈 이십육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매집하는 매집 강도가 올라가는 종목들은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좋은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리퍼리움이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어서 저항가까지 정확히 삼십이 퍼센트 보유시간 사십팔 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삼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강한 저항대가 있어서 수익 실현을 먼저 진행했는데요. 리퍼리움 가만히 수익 실현, 리스크 관리 안 하고 가지고 있었다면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었겠죠. 이처럼 이 스마트 머니 세력들이 적극 매수할 때는 똑같이 비슷한 종목으로 같은 섹터의 종목으로 매집을 진행하면서 수익을 만들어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을 진행하다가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버텨주면서 주말에 진입을 했는데요. 이렇게 버텨주는 이유는 횡보를 진행하면서 주말 동안 알트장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이전에만 무료 정보 공유방 들어오셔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요. 세력들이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환경, 이 환경에 대한 정보 공유 그리고 종목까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전부 다 공유받고 앞서 보셨던 수익처럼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리퍼리움처럼 하락 추세에서 상승 패턴으로 저항대를 돌파한 종목들 세 개가 더 있는데요. 저항대에서 저항을 받더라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세 개 이상 주말에 공유해 드릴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받고 주말 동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세 가지 공유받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주말마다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만들어낸 주말에는 놓치지 말고 수익을 내야 여러분들이 한 주의 시작을 또 한 주의 마무리를 정말 좋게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공유받고 이번 주말 수익 낸 이후에 외식 시원하게 소고기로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